딱 사실 요 정도만 있으면 요, 요런 타입의 레버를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.
안녕하세요, 대표님.
안녕하세요.
잘 지내셨어요?
아, 뭐 저희 항상 잘 지내고 있습니다.
네, 오늘은 이제 자전거를 타면서 공구통을 가지고 다니잖아요.
네.
근데 이제 저희 고객님들이 공구통을 구매하면서 펑크 키트나 이런 것들을 이제 같이 구매하시면서 공구통에 뭘 넣어야 되는지 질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
음, 어, 저도 많이 들었습니다.
그래서 우리 대표님은 공구통에 어떤 것을 넣고 다니는지 오늘은 그것을 공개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.
음, 어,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. 뭐 특별한 게 들어있진 않고, 안 그래도 저한테 좀 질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공구통에 뭐 넣고 다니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고, 또 어떤 분들은 다른 사람들은 공구통에 뭘 넣-, 넣고 다니는가 궁금해 하시길래 뭐 제가 가지고 있는 공구통을 한번 공개해 보겠습니다. 별건 아닌데, 어, 공구통은 K 플러스 제품이고요. 사용한 지는 꽤 됐습니다. 한 이 년 정도. 그리고 지퍼를 한번 열어볼게요. 열면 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어이구, 떨어졌다. 이렇게 한번 다 꺼내볼까요?
네. 꽤 많이 들어가네요, 뭐가.
예, 뭐 많이 들었네요. 이렇게. 이런 게 왜 들었노? <laughs> 이거는 왜 들었는지 잘 모르겠어요. 이것도 뭐 특별히 필요는 없는데 일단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. 한번 살펴볼까요?
네.
어, 요거는 고프로 마운트인데 이게 왜 들었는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볼트 두 개하고 요거는 일단 뺄게요. 타이어 레버 두 개, 씨오투 세 개, 어, 싱크로스에서 나오는 multi-tool 하나, 한 세트, 그리고, 어, 시마노 디아이투 건전지 두 개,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수은 건전지 요거 한 개, 그리고 씨오, 씨오투 이거 가스 사용할 때 사용하는 어, 인젝터라고 하나요? 하여튼 요거 한 개 리자인 제품입니다. 요게 조정하기가 좋아서 이렇게 잠갔다가 풀었다가 할 수 있어서 요게 편리해서 제가 좀 잘 사용하는 편이고요. 그리고 밸브 코어 분리 툴, 그리고 경량 튜브 두 개를 가지고 다니는데요. 어, 제가 왜 이렇게 다니냐면 이게 전부 다 이제 비상시에 필요한 것들이라서, 사실 저는 쓰리엠을 사용해서 이 시마노 디아이투 건전지가 필요 없지만 지인들과 함께 라이딩을 할 때 간혹 먹통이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이 건전지 때문에. 그래서 요거는 뭐 남들한테 좀 도움을 주기 위해서 제가 가지고 다니는 거고, 그리고 튜브를 두 개 가지고 다니는 이유는 뭐 한 개가 또 펑크가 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예비로 두 개를 가지고 다니고요.
음,
경량 튜브를 가지고 다닙니다. 티피유 튜브라고 해서. 왜 이거를 가지고 다니냐면 일단은 무게가 가벼워요. 일반 부틸 튜브보다. 그리고 부피도 좀 작은 편이고, 그래서 이걸 가지고 다니고, 밸브 길이는 긴 걸 사용합니다. 왜 긴 걸 사용하냐면 일단은 요즘 하이 림을 많이 사용하는 편이기도 하고, 또 이 긴 밸브를 쓰면 뭐 어떤 휠이든 웬만하면 다 사용, 사용을 할 수 있으니까 제 거가 아니더라도 다른 사람들이 좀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. 그래서 밸브는 긴 걸로 해서 이렇게 두 개 들고 다니고요. 씨오투는 저는 세 개를 가지고 다닙니다. 항상 비상용입니다. 이것도 한 개만 사실 있어도 되기는 한데 혹시 모르잖아요. <laughs> 씨오투 주입하다가 뭐 실패할 수도 있고, 뭐 다른 사람이 또 필요할 수도 있고, 펑크가 두 번 날 수도 있는 거고, 그래서 그냥 예비용으로 항상 이렇게 세 개를 가지고 다니고요. 뭐 타이어 레버 이렇게 두 개, 요런 타입을 좋아합니다. 약간 가로로 넓은 거, 요런 타입이 어, 타이어 빼기가 좋아요. 그래서 요런 타입의 레버를 좀 선호하는 편이고, 실제로 평상시에 작업할 때도 이런 타입을 많이 저는 쓰는 편이고요. multi-tool이고요. Multi-tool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비상공구입니다. 이런 식으로 요거는 체인까지 분리했다가 끼울 수 있는 공구가 있어요. 그리고 기본 공구들 다 있고요. 이렇게 가지고 다녀요. 뭐 별거는 없죠.
네.
궁금하신 거 있습니까?
<laughs> 뭐 일단은 그렇게 가지고 다니면 최소한의 어, 위급 상황 시 대처를 할 수 있다는 얘기네요.
<laughs> 아, 그렇죠. 뭐 딱 사실 요 정도만 있으면 요즘 사용하시는 뭐 이게 로드 바이크 기준입니다. 참고로 엠티비는 조금 제가 다르게 세팅을 해요. 어떻게 세팅을 하냐면 튜브만 다릅니다. <laughs>
음, 튜브가 좀 크겠네요.
그렇죠. 그래 튜브도 저는 엠티비도 티피유를 가지고 다닙니다. 두 개 정도.
음,
그렇고 요 정도만 하면 비상시에 뭐 그 순간을 탈출할 수 있는 용도로는 뭐 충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음, 네. 잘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